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지난번 용숙부부와의 캠핑 때 예고해드렸던 미니멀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미니멀 캠핑을 하는 김에 친환경 캠핑까지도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에서 또 저희한테 의뢰를 주셨어요. 녜미누가 한번 친환경적인 캠핑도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뢰를 주셔가지고, 좋아, 그러면 미니멀로 짐도 줄이고 친환경으로 엉덩이 찍지 말라면서요. <laughs> 자기가 와서 보여줘. <laughs> 한참 설명하고 있는데 아우 정말 흥 떨어지게. 어쨌든 미니멀로 짐도 줄인 김에 환경도 생각하는 그런 캠핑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고구마를 챙기려고 하는데 <laughs> 몇 알을 챙겨야 할지. 아, 자꾸 미니멀이라고 하니까 안 돼요.
두 얼마 챙기세요?
그거 너무 조그마니까 네 개 챙길게요.
일단 챙기고 있어요.
네.
짐도 이 두 박스 안에 넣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텐트, 야전침대 이렇게 하나에 다 넣었고, 여기는 뭐 테이블, 체어, 매트 이 한 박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물을 챙길 건데요. 페트병 물 안 쓴 지 진짜 오래됐죠.
그치?
어, 보통 저희 둘이 갈 때는 이렇게 날찐 물통 이렇게 세 개면은 하루 일 박 이 일 충분히 먹습니다.
이 정도면 저희가 평소 가지고 다니는 짐에 한 삼분의 일 <laughs> 정도로 줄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장 보러 가시죠. 캠핑 가기 전에 마트에서 장 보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야.
어, 오늘 미니멀인 만큼 정량으로 쇼핑을 해볼게요.
오늘 근데 메뉴 뭘로 사지?
오늘 고기 먹자, 오랜만에.
아, 고기에 라면 어때?
고기, 어, 라면 좋다.
오랜만에.
라면 좋아요.
그치? 그냥 클래식으로.
라면 좋아요. 클래식으로.
약간 미니멀이랑 클래식이랑 어울리잖아.
어, <laughs> 다 갖다 붙이네.
뭔지 알죠? <laughs>
<laughs> 고기로 직진한다. 목살 먹읍시다. 목살.
야,
목살도 정량만 먹읍시다.
일 킬로그램.
<laughs> 아니요. <laughs> 일 인당 보통 이백오십에서 삼백 먹으니까 우리는 오백에서 육백 그램 사면 돼요.
이거 딱 사면 좋겠다.
이게 몇이에요?
오백십 그램.
오백십 그램? 그래요.
어.
이거 먹읍시다. 자, 끝. 쇼핑 끝.
안 돼.
<laughs> 그것도 한 병만. 딱 한 병. 일 병 하겠습니다. 라면.
아, 너구리.
그래, 너구리 먹자. 어, 너구리 갑자기 땡긴다. 끝났다고요. 경주마야? 뭐 이렇게 돌진을 해. <laughs>
과일 코너 살짝만 빌릴게요.
과일만? 오케이, 오케이.
네, 너무 많이 말려.
그래, 과일만, 과일만.
어, 여기 세일하는 것도 있다. 오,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이런 게 또 맛있거든. 이거 먹자. 세일하는 거.
세일하는 거.
어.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
아, 정말 미니멀하게 장을 봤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금방 간다.
오늘 되게 가까운 캠핑장을 예약을 했어요.
어.
그래서 가는 거리가 짧아진 만큼 기름을 소비하는 것도 굉장히 줄어드니까 이거야말로 친환경 and minimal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천천히 가요? <laughs> 이거 너무 교통 흐름에 방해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앞에 보시면 지금 여기 제한 속도가 구십 킬로미터, 근데 오십 킬로미터 이하, 이하로는 안 떨어져야 돼요.
네. 아,
오십과 구십 사이로만 달리면 되거든요.
이것도 뭐 친환경인가요?
네, 친환경이죠. 이 차 기름을 좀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 연비 운전으로 제대로 한번 에코 드라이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차들이 자꾸 앞으로 끼어드네. <laughs> 답답한가 봐.
음, 이렇게 생겼구나.
확실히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희가 여기를 예전에 한번 와보기는 했어요. 옛날에 제이크라에서 무슨 청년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캠핑을 경험하게 해주는 그런 거에서 참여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일단 칠십팔 번 자리, 그때는 이 자리를 안 와봤는데 여기다 오늘 한번 텐트를 쳐볼게요.
오늘 텐트는 빈티지입니다. <laughs> 벌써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죠? 저희가 친환경 캠핑 컨셉에 맞게 어, 좀 되게 오래된 텐트를 빌려왔어요. 그래서 이게 약 십 년 정도 된 힐레베르그의 텐트거든요. 여러분 텐트도 오래 쓸 수 있다는 것을 한번 <laughs> 보여드리고자 저희가 이렇게 빌려왔습니다. 사실 여기 파우치만 좀 뜯어지고 나머지는 말짱하더라고요.
음, 옛날부터 되게 치고 싶었던 텐트거든요. 와, 근데 가볍긴 하다, 확실히.
그치, 엄청 가볍지.
어,
텐트 이름은 힐레베르그 알타이입니다. 알타이.
알타리 아니고요.
<laughs> 알타리움 아니고요.
<laughs> 와, 이거.
와, 색깔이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팩을 열여덟 개를 박아야 된대.
아, 열여섯 개.
열여섯 개, 팔, 이십육.
응.
귀찮을 수도 있는데 저희처럼 약간 미니카 조립하고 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좀 손 많이 간 텐트 재밌어합니다.
음.
한번 오늘 날씨도 너무 좋잖아요?
그래요. 오랜만에 팩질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봅시다. 그래요.
응. 하나요, 둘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해보자.
어.
이게 아래 웨빙이 있어서 대충 그 감으로 하면 된다고는 하거든요.
어.
와, 이거 보세요.
왜?
엉망이에요.
<laughs> 아, <laughs> 각이 진짜 이걸로 팽팽해야 되나 봐.
<laughs> 어,
아, 이거 보고 해도 대충 맞겠다.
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일단 세어보자. 어.
일단 이렇게 해놓고 각을 잡아봅시다.
어. 그래요. 이 텐트가 혼자 해야 돼요, 혼자. 같이 하면은 오히려 각이 안 맞는 것 같아요. 퍼니처들을 조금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어?
응, 어때?
어, 괜찮네? 아, 배고프다.
진짜.
라면, 라면 먼저 끓여 먹을까?
그래, 그래, 그래.
라면 하나 먹어야겠어. 지금 딱 누구, 너구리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어때? 안에 웨빙은 그래도 좀 팽팽해?
오, 팽팽해졌어.
오.
오자.
네, 밖에서 넣어줄게.
네, 좋습니다. 아까 기역자로 둘까? 기역자로 두는 게 좀 공간이 더 나오겠다.
어, 그것도 괜찮다.
그치?
그것도 괜찮네.
이 앞에서.
자,
오, 되게 아늑하다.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가긴 해.
음.
난로를 놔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 난로 놓을 공간.
그니까. 괜찮은데요? 이렇게 이 인이 야전 침대 놓고, 그리고 테이블, 체어 이렇게 들어가기에 딱 저스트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되면 좋은 게 난방 효율이 올라가요.
아, 그치.
네, 좁으니까 난로만 잠깐 틀어도 금방 따뜻해질 거야.
그러겠다. 이게 또 낮으니까, 그치?
네, 이게 바로 에코다.
음. <laughs>
<laughs> 아우, 배고프다.
우리 뒤에 친구들 잘 나오나요?
아, 네. <laughs> 저희가 이번 영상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랑 함께 한다고 말씀드렸죠? 저 뒤에 보시는 캐릭터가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의 캐릭터 필리.
랜디와 필리. 응.
어, 매립지를 영어로 하면 landfill이래요.
Landfill. 어, 맞아.
어, 그래서 랜디와 필리 두 캐릭터를 좀 배경에 놓고 라면 좀 먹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아, 너무 배고프다. 배고파서 입에서 약간 단내 나는 느낌 알아?
어, 나도 계속 지금 그래.
<laughs> 수도권 매립지가 저도 몰랐는데 우리가 일반적인 쓰레기를 버리면 그걸 모아서 어디로 가져가나 이런 거는 관심이 없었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수도권 매립지라는 곳으로 일반 쓰레기랑 뭐 음식물 쓰레기 이런 것들이 모인대요.
음.
그런 것들을 매립하고 나오는 가스들을 또 재활용해서 에너지로 또 선순환하는 그런 구조로 사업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치, 세상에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많아.
어.
우리가 안 보이는 곳에서 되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뭐 친환경 컨셉으로 나왔지만 캠핑 자체가 이렇게 친환경에 도움되는 취미는 아니에요.
음, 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 어떤 면에서?
왜냐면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잖아. 캠핑을 하다 보면 환경적인 부분을 생각하고 고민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음, 아, 그러네.
관심이 글로 가게 되니까. 어, 우리도 만약에 캠핑 안 했으면 이런 거에 관심이 있었겠어? 어,
생각해보니까 저 캠핑 처음 시작했을 때 못 모르고 이렇게 캠핑하다가 라면 국물 같은 거 있잖아.
음.
바닥에 막 버렸어.
어, 그래. 그런 거지.
근데 그게 그러면 안 되는 거를 캠핑하면서 알게 됐어.
그럼 안 되는 거를 캠핑하면서 알게 되는 거잖아. 어, 라면 국물이라든지 찌개 국물이라든지 이런 거 절대 바닥에다 버리시면 안 됩니다.
국물. 맞아요. 미쳤다.
와.
음.
와.
오늘은 좀 미니멀답게 이렇게 접이식 그레놀츠 화롯대를 가지고 왔고요. 이게 조립이 조금 귀찮지만 확실히 짐 실을 때는 좀 그래도 편한 것 같아요.
맞아.
오늘은 또 이것도 친환경이래요. 옥수수로 만든 천연 착화제 파이어콘.
어, 맞아요. 착화제 중에 화학 성분으로 만든 착화제들이 또 많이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옥수수콘은 자연에서 오는 착화제니까 유해물질이 가장 덜 나오는 착화제인 거죠.
음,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렇게 불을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바로 붙습니다.
음.
이거 일단 하나 또 두고 여기 이제 장가지들을 올려가지고 불을 붙여볼게요. 장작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음.
노을 지려고.
와.
빛 딱 들어와. 너무 예쁘다. 비행기 날아가는 것 봐. 너무 예쁘다.
밖에 좀 해가 많이 진 것 같은데?
음.
단풍 한번 볼까? 우와.
지금 완전 시뻘개요.
우와.
진짜 노을진 캠핑장 맞네요. 이게 나뭇잎이 있으면 더 이쁜데 저는 이 나무 가지에 저 노을 이렇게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이 포인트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음. 음. 앙상한 가지 사이로.
어.
와, 저 단풍 너무 괜찮다. <laughs> 오늘 고기는 남의 텐트이기 때문에 <laughs> 입구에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손만 시리면 돼.
네.
여기만.
<laughs>
<laughs>
어, 약간 지금 여자 솔로 캠퍼 같아.
혼자예요. 혼자 왔어요.
<laughs>
남편 없어요. 어, 여기 근데 온도가 너무 괜찮아.
지금?
좀 이렇게 당겨서 오빠도 여기 앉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먹자.
<laughs>
왜냐면 거기 뜨끈할 때 먹어야 되거든.
음.
어, 거기 근데 맛있는 것 같아.
어, 그래요?
어. 하나 먹어봐. 괜찮은데? 나름? 나름 괜찮지?
음, 괜찮네.
부드럽지?
음.
집에 쌈장을 또 챙겨왔어요. 볶음 고추장이랑 쌈장을 해서 섞어야 돼, 한번.
섞어야 돼?
응. 잘 섞어보셔잉.
와, 이거 진짜 클래식이다.
진짜 클래식. 음.
<laughs> 유사 백패킹인데 지금 이거. <laughs> 여기는 노을진 캠핑장입니다.
<laughs> 되게 넓어요.
<laughs>
재밌다, 그치?
음.
이렇게 먹기를 잘했지?
그러니까. 뭔가 귀여운 것 같아.
우리 좀 귀여울지도?
<laughs>
<laughs> 요즘 이런 말투가 유행이래. 나 좀 괜찮을지도?
그거 되게 오래됐어요.
아, 그래?
네.
<laughs>
<laughs> 어,
미안해.
말하고 뺏어가요.
<laughs> 아니, 오빠도 나고 나도 오빠라서 그런지.
<laughs> 이게 네 손인 줄 알았어?
<laughs> 그냥 오빠를 나로 착각할 때가 많아.
<laughs> 아, 그래?
그걸 뭐라 그러지? 일심동체?
자웅동체.
<laughs> 일심동체는 뭐지?
<laughs> 일심동체는 두 사람의 마음이 잘 맞았을 때고, 자웅동체는 한 몸에 두 가지 생물이 사는 거지.
어, 자웅동체는? 어. 어? 어, 좀 소름이다, 근데 그거.
그게 지금 우리야. <laughs> 결혼을 하는 순간 저는 저의 의지라는 게 많이 없어졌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그거는.
가끔 남편들이 와이프 챙겨주는 거 있잖아.
응, 응.
이런 식으로.
어.
그거는 사랑이 아니야.
응. <laughs>
양심이야. <laughs> 양심.
음, 양심 참 맛있구나?
음.
미니멀 하니까 되게 먹는 것도 쾌적하다.
음. 이런 것도 보면 내미님이 다회용기에다가 쌓았잖아요.
응.
쌈장도. 일회용품이 자연 분해되는 데까지 최소 이십 년에서 오백 년이 걸린대요.
<gasps>
되도록이면 사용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와, 진짜 쌈장 딱 맞았다.
응. 그냥 싹싹 긁어 먹어라.
음. 음.
음. 저희는 남은 소주에다가 아까 사온 반시를 한번 먹어볼게요. 오!
흘러내려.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오히려 세일하는 거 사길 잘한 것 같아.
음.
더 익어서 맛있는 느낌?
이게 연시가 됐네, 아예.
음,
오늘 물티슈도 없지 않아요? 손 어디다 닦지?
맞아요. 이걸로 닦으세요. 오늘 물티슈 한번 안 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현재까지 딱 두 장 썼어요. 죄송해요.
물티슈 있긴 있어?
네, 있긴 있어요.
주세요, 그러면. <laughs> 좀.
오늘 인당 다섯 장씩 쓸 수 있거든요.
네.
자, 물티슈 찬스 갈게요. 자, 저는 세 장째예요. 그래서 지금 두 장만, 두 장만 쓸 수 있어요. 이 물티슈도 진짜 안 쓰기 어렵더라고요. 옛날에 안 써보려고 노력했는데 내 하루 이렇게 정하는 거지.
양을, 할당량을.
음, 그래서 생각 이씨 또 이제 쓰다 보면 또 안 쓰게 된다고. 이것도 말려놨다가 또 다른 거에 쓰고.
그걸로 내 입 닦으면 어떡하지? <laughs>
집에서 가져온 고구마를 구워볼게요. 두 개만 구울까?
그래, 두 개만 해.
음,
두 개만 해. <laughs>
안 할래 그냥.
아. <laughs>
좀 깨졌어. 집에 가서 그냥 구워 먹어.
미니멀을 흥이 안 나? <laughs>
옆에 아저씨들은 아까부터 계속 먹는데 우리만 이렇게 미니멀해서 뭐하냐?
알아서 세 개까지 봐줄게, 세 개까지.
됐어, 안 먹어. 재미없어졌어. 친환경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친환경 미니멀 컷.
<laughs> 오랜만에 빵 그리네요. <laughs>
아, 라식 수술 못하고 있네.
아, 아,
겨울에 하려고 그랬는데 이, 내년 초에 생각, 다시 생각해볼까?
어, 어.
오!
<laughs> 정말 잘 들었죠? 뭐든 엎지르고 떨어뜨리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
<laughs> 내 의도와 다르게 항상 이렇게 돼요.
<laughs> 챙기는다고요? 아니면 뭐 해가지고 왔어요, 그거?
한 세 장 읽었어요. 우리 노트북 가져와서 조용히 축구 같이 봐요.
네, 네, 그럽시다.
네, 그럼 저희 축구를 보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잘 잘 수 있을까요?
<laughs>
내일 만나요. 안녕. 좀 와주면 안 될까?
<laughs>
생각보다 잘 잤습니다. 어제 귀마개 가지고 왔거든요. 침낭이랑 다 일단 접었고요. 네, 대충 정리하고 아침 먹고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 텐트 생각보다 결로가 없었어. 어, 어, 어제 나한테 써보신 분이 비 내릴 거라고 했었거든.
위에 다 열어놓고 자서 그런가 보다. 오늘?
아니, <laughs> 여기서.
아, 아 여기서 결로비?
어우, 정말. 무슨 얘기해주기 너무 좋은 스타일이야.
<laughs> 그럼 비 온네? <laughs> 오늘은 에그치즈 샌드위치입니다.
<laughs> 물티슈 한 장 사용권 써도 돼요?
네. 저도 하나 써도 돼요?
아니, 나눴어요.
아, 그러시다.
네.
그럼 되겠다. 한쪽만 <laughs> 한쪽만 써야지, 오빠. 아, 그리고 이 지퍼백을 저는 한 그래도 두세 번 이상은 쓰고 버리거든요. 어제 이거 담아온 고구마 이 지퍼백도 한 몇 번 썼던 거예요. 굳이 위생적이지 않은 거 넣, 담을 때는 괜찮습니다. 짠! 음, 완성! 음. 아, 커피 하니까 생각났는데 어제 내가 커피 유튜버 그 안스타님 영상을 좀 요즘 보잖아? 근데 기가 막힌 이야기가 나왔어. 더닝크루거 효과라는 게 있나 봐.
음.
그래서 처음에 뭔가를 무지함부터 이제 지식의 경지까지를 이제 그래프가 있거든. 처음에는 무매함의 봉우리를 <laughs> 찍는데 그러다가 조금 더 알기 시작하면은 절망의 계곡에 빠진대.
음. 음. 음.
아, 내가 아는 게 다 이게 아니었구나.
음.
그러다가 깨달음의 오르막에 오르고, 그 다음에 지속 가능성의 고원이라는 걸 찍는데.
음.
너무 와닿지 않아? 이 캠핑도 그렇잖아.
음. 그래서 혜미는 지금 어디에 있어?
지금 절망의 계곡. 아니다.
<laughs>
뭐였지? 깨달음의 오르막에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손가락 킹받네.
<laughs> 어, 그 오르막길 함께 하지 않으시겠어요?
<laughs> 저는 이미 올라가서 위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laughs>
<laughs> 열심히 올라와요.
지금 내부 정리는 다 끝냈고요. 저쪽 아래쪽은 살짝 결로가 있어서 사무실에 가지고 가서 좀 말려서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대충 접어서 가져가겠습니다.
뭐 없죠?
네.
네. 분리수거하러 갑시다.
네. 플라스틱. 어.
아, 저희 정리 끝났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되게 클래식하고 추억 돋는 그런 캠핑장에서의 하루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음.
저는 친환경이 사실은 캠핑이랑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맞아.
캠핑은 어쨌든 자연을 소비하는 그런 취미니까.
음, 음,
근데 우리가 좀 알고 노력을 하면 어느 정도는 그 친환경적인 캠핑을 할 수 있겠구나 싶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캠핑장이라는 게 또 있대요. 사기막 야영장이라고 해서 거기는 탄소 중립 시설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전기차나 수소차 이런 것들만 들어갈 수 있고 일반 차량들은 전기버스를 타서 들어가는 그런 야영장이 또 있다고 해요.
음. 오.
완전 친환경이죠.
오.
다음에 한번 우리 거기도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좋아요, 좋아요.
네네.
그럼 지금까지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와 함께한 네! 감사합니다.
미누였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laughs>